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의 시민 여러분, 이준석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요. 어제 방송 토론은 다들 보셨는지요? 아직까지 네거티브에 몰두하는 후보도 있었지만은 어제 마침 조경태 의원님의 발제로 다른 후보들과 대한민국의 경제 그리고 교육 등 여러 사회 제도에 대해서 나눈 의견들은 매우 건설적이었다고 스스로 평가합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의 당원 동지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 이제 국민의힘의 부산에 대한 고민은 매우 구체적이고 현실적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미래지향적이어야 합니다. 다른 지역과의 약탈적 경쟁관계 속에서 시혜성 SOC 사업만 나열하는 더불어민주당과 다르게 우리는 부울경이 새로운 산업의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는 전문적이고 지속 가능한 고민을 할 것입니다. 부울경의 젊은 세대가 아, 젊어진 국민의힘은 부산에 대한 고민도 완전하게 다른 모습으로 하는구나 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을 정도로 바뀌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경제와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제 관점을 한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산업의 중추였던 부울경, 남동임해공업지구, 최근에 산업이 많이 쇠퇴하고 대한민국 어느 곳을 막론하고 경제가 침체되어 있지만은 특히 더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파이는 더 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해진 파이를 가지고 어떻게 그것을 나눌지 국민들을 갈라치기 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성과 남성을 가르고 가진 자와 덜 가진 자를 나누고 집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가르는 그런 분열의 정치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제 국민은 일자리 문제에 있어서 강의실 불 끄고 살림 감시하는 공공 일자리 정책이 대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자리는 산업의 하위 개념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산업을 많이 진흥하고 만들 수 있다면은 그에 걸맞는 일자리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일자리 상황판을 다시 국민들에게 보여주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의 산업과 일자리 정책이 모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탈원전을 예로 들겠습니다. 원전 산업을 없애겠다고 이야기하면서 한쪽에서는 어떻게 일자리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점령군처럼 원전 산업을 없애겠다고 했던 일 기억하십니까?
세계적으로 오히려 기후변화나 안전 문제에 대해서 오랜 고민을 해온 빌 게이츠 같은 활동가들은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방법으로 오히려 원전의 활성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본인의 고집 때문에 창원의 두산중공업을 방문한 현장에서도 노동자들이 탈원전 정책을 재고해달라는 말을 할 때 그들과의 면담을 야멸차게 거절하고 그 결과 창원산업단지의 원전 관련 170여 개의 협력업체는 일감을 잃고 사업을 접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피해는 치명적이고 기회의 상실은 광범위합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행보가 위축시키는 것은 단순히 원전 산업뿐만이 아닙니다. 산업에 대한 다른 기회들도 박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울경에서 비교 우위를 가질 수 있는 새로운 산업을 많이 발굴해서 진흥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부울경에서 비교 우위를 가지고 있다는 산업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세계는 지금 IT 산업 인프라를 놓고 유치 경쟁 중입니다. 여러분께서 언론에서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 산업에 대해서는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저는 제가 컴퓨터공학을 전공한 사람 입장에서 데이터 센터 산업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데이터 센터라는 것은 우리 IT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동하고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서버들을 보관하는 아파트 같은 개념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를 설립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수한 엔지니어들이 다량 공급되어야 하고요. 전력이 저렴하게 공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회선이 좋은 회선이 있어야 됩니다. 부울경 지역은 이런 산업을 진흥시키는 데 있어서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 좋은 대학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부산 지역은 전력 사정이 아주 좋습니다. 발전소들이 위치하고 있고, 저는 발전소로 인해 가지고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이 받고 있는 피해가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산업용 전기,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 사용하는 산업용 전기 가격을 특별하게 할인하는 방법으로 그것에 대한 보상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기 가격이 싸지고 더해서 미국과 일본 태평양 횡단 광케이블의 허브가 되는 곳이 원래 부산입니다. 이런 조건들을 결합했을 때 데이터 센터라는 미래지향적인 산업의 최적의 입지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지방에 맞는 산업들을 유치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의 비교 우위를 더 진흥하기 위한 정책적인 노력을 당 차원에서 진행해야 됩니다. 젊은 세대가 원하는 그런 미래지향적인 일자리, 우리 국민의힘이 선도적으로 창출해 나갈 수 있다면은 저는 지금 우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형성된 젊은 층의 지지는 단단해지고 영속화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내일을 준비하는 부산, 울산, 경남이 여러분을 빼놓지 않도록 저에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당을 혁신하고 정책적으로도 부산, 울산, 경남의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국민의힘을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